안녕하세요. 경제 전문 채널 은호레터의 은호입니다. 최근 몇 년간 인공지능 분야는 대형 언어 모델과 생성형 AI 기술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이를 고성능으로 지원하는 AI 반도체가 시장의 핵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범용 지피유가 사실상 표준처럼 활용되었으나 최근에는 특정 workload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한 ASIC 기반 칩들이 빠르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이식은 특정 알고리즘이나 기능에 특화되어 설계되는 반도체로 범용 칩 대비 더 낮은 전력으로 높은 성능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클라우드 서비스와 빅테크 기업들이 대규모 AI workload를 처리하기 위해 자사 칩을 직접 설계하거나 브로드컴, 마벨 등 전문 업체들과 협력해 ASIC 칩을 개발하는 추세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마련해둔 소프트웨어 생태계는 여전히 강력한 경쟁 우위를 지니고 있어 에이식이 얼마나 빠르게 점유율을 가져갈 수 있을지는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늘은 ASIC 시장의 현황과 주요 기업들의 경쟁구도, 그리고 그 안에서 주목할 만한 업체인 브로드컴과 마벨을 중심으로 전체적인 시장 동향과 리스크 요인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ASIC 시장은 왜 주목을 받을까요? Application Specific Integrated Circuit의 약자 에이식은 특정 애플리케이션이나 알고리즘에 최적화된 칩입니다. 범용 지피유가 다양한 종류의 연산을 어느 정도 잘 처리하는 칩이라면 에이식은 특정 기능을 극도로 효율화시켜 설계합니다. 이러한 특화 설계를 통해 전력 효율과 처리 성능에서 강점을 얻을 수 있지만 적용 범위가 상대적으로 좁다는 특성이 있습니다. AI 모델의 급격한 규모 확장으로 인해 대규모 데이터 센터에서 발생하는 전력 소모와 인프라 비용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총소유 비용 티씨오 절감이 무엇보다 중요해지므로 자사 AI workload에 최적화된 ASIC 칩을 직접 설계하거나 외부 업체에 의뢰해 개발하는 방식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아마존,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클라우드 hyperscaler들은 매년 수십, 수백억 달러 규모의 데이터 센터 투자를 진행하고 있어 범용 지피유 대신 custom 에이식을 부분 도입해 비용 효율성을 극대화하려고 합니다. 여전히 엔비디아 지피유는 폭넓은 소프트웨어 생태계와 범용성으로 인해 높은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특정 workload에 특화된 에이식은 전력 대비 성능, 즉 티씨오 관점에서 더욱 우수할 수 있으므로 둘 사이가 상호 보완적으로 병행 사용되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건스탠리 분석에 의하면 일부 클라우드 기업이 에이식을 시도했다가 다시 엔비디아 블랙웰 지피유로 돌아서는 회귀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이는 결국 매년 성능, 비용, 소프트웨어 호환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각각의 기업이 선택을 달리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ASIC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와 그들의 고객사를 한번 살펴봅시다. 브로드컴은 네트워킹, 광전달망 등의 분야에서 오랜 기술력과 경험을 갖추었으며 특히 구글 티피유 시리즈를 통해 custom ASIC 사업을 확대해 왔습니다. 구글 외에도 메타, 바이트댄스, 오픈에이아이, 애플 등의 ASIC 프로젝트에 참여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모건스탠리에 따르면 기존의 구글 티피유 수주를 독점하던 구조에서 최근에는 미디어텍이 삼 나노미터 티피유 브이 세븐을 일부 가져가며 브로드컴 점유율을 일부 잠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은 ASIC 분야에서 업계 최고 수준의 시장 점유율을 보유한 것으로 평가받지만 거대 고객사의 이탈 가능성과 경쟁사들의 공격적인 진출로 인해 시장 구도가 변동될 수 있습니다. 네트워킹 솔루션 및 소프트웨어 사업도 포트폴리오가 넓기 때문에 ASIC 사업만으로 전체 가치를 판단하기보다는 전사 차원의 동향을 함께 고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벨은 전통적으로 네트워크와 스토리지 솔루션에서 강점이 있었으나 최근 AI 붐에 맞춰 custom ASIC 개발을 적극적으로 확대하여 빠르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고객사로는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엑시온 등이 있습니다. 아마존의 트레이늄은 티피유 대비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에서 외부 고객에게도 제공되어 마벨의 실적 확대를 견인할 수 있다는 기대가 큽니다. 물론 아마존도 알칩 등 다른 ASIC 디자인 하우스와 협력할 가능성이 점차 거론되고 있으므로 마벨 입장에서는 얼마나 공격적으로 점유율을 사수하고 추가 고객을 확보하느냐가 핵심 이슈로 보입니다. ASIC 설계를 담당하는 주요 업체로는 알칩, 지유씨, 티에스엠씨 다이렉트, 미디어텍 등이 있습니다. 미디어텍은 SerDes 아이피를 자체 개발할 수 있는 역량, 낮은 마진 및 뛰어난 실행력을 강점으로 하여 경쟁 우위를 갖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구 년에 이미 구글 티피유 브이 쓰리 프로토타입을 맡았고 최근 티피유 브이 세븐 학습용 칩 수주도 성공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알칩은 향후 삼 나노 공정으로 개발되는 에이더블유에스 트레이늄 삼 세대 수주에 성공했다는 소식도 전해지면서 아시아 기반 ASIC 업체들의 경쟁력이 더욱 주목받는 추세입니다. 에이식은 특정 내부 workload에 대한 효율성 극대화를 노리는 클라우드 빅테크 기업들이 채택하지만 엔비디아 지피유가 여전히 시장에서 범용적 표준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 전망에 따르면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육 년 에이식으로 전환했다가 다시금 엔비디아 블랙웰 지피유로 구매를 되돌리는 회귀 사례도 예상된다고 합니다. 하이퍼스케일러들은 티씨오, 성능, 소프트웨어 호환성, 범용성 등을 종합 고려하여 매년 지피유와 ASIC 간 투자 비중을 조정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와 리스크 관점에서 브로드컴과 마벨을 살펴보겠습니다. 브로드컴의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트워킹, 반도체 설계 분야에서 쌓아온 오랜 경험 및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글, 메타, 바이트댄스 등 여러 빅테크 기업의 대형 ASIC 프로젝트를 일찍부터 주도했습니다. 브이엠웨어와 같은 대형 엠 앤 에이 등을 통해 자본력과 폭넓은 포트폴리오 보유하고 있습니다. 잠재적 약점을 살펴보겠습니다. 고객사와 가격 협상에서 충돌이 발생할 경우 관계가 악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디어텍, 마벨 등 경쟁사의 적극적 시장 참여로 인해 점유율 하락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구글 등 소수 거대 고객의 매출이 집중되어 리스크가 집중되는 구조입니다. 마벨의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 트레이니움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며 향후 매출 성장 가능성에 주목해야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마이어칩, 구글 엑시온 등 신규 수주 확대를 통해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및 스토리지 부문의 오랜 기술 경험으로 ASIC 개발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잠재적 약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브로드컴 대비 시장 점유율이 낮아 향후 경쟁 심화 시 상대적으로 더 큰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마존의 다른 대형 고객사 확보 여부가 성장세 지속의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주문형 설계라는 에이식의 특수성에 따라 고객 수요 변화, 공정 지연 등이 곧바로 실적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공통적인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대형 클라우드 빅테크 기업이 내부 인력을 육성해 자체 칩을 완전히 설계, 개발함으로써 외부 업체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려는 움직임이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반적인 설비 투자 규모가 줄어들면 AI 칩 수요도 둔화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 에이엠디 등 지피유 업체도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고 아시아 ASIC 디자인 하우스도 급성장 중이므로 시장 진입 장벽이 예상보다 낮아질 수 있습니다. 공통적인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대형 클라우드 빅테크 기업이 내부 인력을 육성해 자체 칩을 완전히 설계, 개발함으로써 외부 업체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려는 움직임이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반적인 설비 투자 규모가 줄어들면 AI 칩 수요도 둔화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 에이엠디 등 지피유 업체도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고 아시아 ASIC 디자인 하우스도 급성장 중이므로 시장 진입 장벽이 예상보다 낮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구글 티피유를 비롯해 아마존 트레이니움, 메타의 엠티아이에이, 마이크로소프트 마이어 등 각 클라우드 기업이 주도적으로 custom 에이식을 개발하며 이 시장을 키우는 중입니다. 브로드컴과 마벨은 이러한 ASIC 붐 속에서 상위 기업들로 자리매김하고 있지만 미디어텍, 알칩, 지유씨 등 아시아권 디자인 하우스 역시 경쟁적으로 수주를 늘려가는 상황입니다. 또한 티씨오가 중요한 클라우드 기업 입장에서는 성능과 비용을 다각적으로 고려하여 에이식과 지피유를 동시에 도입하거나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교체하는 전략을 지속해서 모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적 관점에서는 브로드컴은 다양한 분야의 포트폴리오와 탄탄한 자본력이 강점이지만 핵심 고객사의 이탈 가능성과 경쟁 심화가 변수입니다. 마벨은 에이더블유에스 등 대형 고객과 협력해 성장 여력이 크지만 아직 상대적으로 점유율이 낮고 경쟁사가 늘고 있습니다. 결국 어떤 업체가 hyperscaler들의 요구를 더 잘 파악하고 티씨오 효율과 기술 혁신을 동시에 달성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빅테크들의 내재화 시도 역시 중요한 관전 포인트이므로 향후 이에서 삼 년간 시장 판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계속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ASIC 시장과 AI 반도체 업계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시어 올바른 투자 판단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은퇴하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